호두 기다려. 호두 기다려. 호두 뒤로. 호두 먹어.
마운드에서는 소형준과 플렉센이
호두 기다려. 호두 뒤로.
K급 활약을 보여주고
호두 먹어.
저는 이제 볼거리는 지금부터라고 이런 두 개의 공을 던진 소형준입니다만 이제 육 회 박건우 다음에 정수빈 들어 세 번째 타석을 맞게 되니까 과연 그거를 어떻게 이겨내.
호두 기다려. 호두 기다려. 호두 뒤로. 호두 먹어. 자, 호두 앉아.
대개 보면 이제 평균 투구수가 선발 때보다 소형준이 한 여든두 개 정도 되거든요.
호, 호두 손. 손. 호두 손. 자, 호두 손. 손. 자.
시작하는 두산 베어스의 육 회 초 공격.
자, 호두 손. <laughs> 손.
삼진 아웃으로 물러났고요.
자.
패스트볼, 소형준의 패스트볼에 첫 타석이었습니다.
자, 호두 손. 손.
지금 저희가 그
호두 손.
아, 자, 지금 소형준이 약간 뒤로 침착하게 일 루에 아웃되고
손. 자. 호두 엎드려. 엎드려. 호두 엎드려.
정말 소형준이 프로야구가 십 년 한 투수 같아요.
호두 엎드려.
아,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본인이 공을 던지 공을 던지면서요.
호두 빵. 호두 빵.
본인의 구위가 그러니까 구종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이걸 이해하고 던지는 거예요.
저 보세요. 저게 사실 서두르게 되면은 다시 한번 또 더듬거리게 되는 거죠.
호두 빵. <laughs> 빵.
네.
호두 빵.
선수를 저기서 놓치고 또 이후에 이제 경기를 망쳐버리는, 망쳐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호두 빵. 빵.
예, 이번
요것이 귀엽네.
아, 두산이 어떤 타자를 할지. 예.
정수빈에게 초구 스트라이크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이제 이렇게 한두 점 승부로 가면 갈수록 이제 빨리 주자를 내보내면은 그 수비팀은 이제 부담스러운 거예요.
호두 기다려. 호두 기다려. 호두 기다려.
그러니까 소형준은 정수빈을 잡아야 되는 그런 지금 타자예요.
네.
이 일에 두 번 성공을 했잖아요.
호두 먹어. 자, 호두 손. 손.
오늘 그 아까 오해 마치고 끝나자마자 그 두 해설위원이 우와라고 그냥 감탄사만 하셨거든요.
호두 손. 손.
계속해서 그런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호두 손. 손.
이 구 번째 공 힘껏 퍼올렸어요. 높이 거의 천장에 닿을랑말랑.
호두 기다려. 기다려.
자, 로하스가 잡아냅니다.
호두 먹어.
투아웃.
호두 엎드려.
타구가 오늘 나온 타구 중에 가장 깊숙한
엎드려. 엎드려.
위쪽으로.
예, 날아간 두산의 타구였습니다.
근데 약간 좀 빗맞긴 했었는데 어쨌든 정수빈 선수가 그나마 소형준 선수를 상대로 해가지고 타구를 좀 맞춰요.
호두 엎드려. 호두 엎드려. 음, 엎드려. 어.
네, 좋은 타구였어요.
그렇습니다. 쟤도 뭐 중계 방송은 이제 케이기훈이 그걸 많이 하니까 소형준 던지는 걸 많이 봤는데
호두 엎드려. 엎드려. 어. 호두 다 먹었어. <laughs>
실제 던지는 건 처음 보거든요.
예.
그렇잖아요.